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자, 증시가 지금 하루 앞을 내다보는 게 불안할 정도의 어떤 등락률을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현재까지. 자, 나스닥을 보죠. 지금은 한국 증시가 나스닥을 추종하기 때문에 나스닥 차트를 통해서 한국 증시의 가는 길을 좀 살펴볼 수가 있겠다라고 봅니다. 자, 어저께 제가 나스닥이 다우지수였던 것 같아요. 어쨌든 마찬가지예요. 저항 부근에 오면은 되도록 매도를 하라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딱 저항 부근에 왔어요. 저항 부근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우리 코스피 또 마찬가지로 이제 저항 부근에서 제가 매도하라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기본적인 이런 어떤 매매의 원칙을 보유하고 계시면 최소한의 리스크 방어가 가능하게 됩니다. 어쨌든 오늘 저항 부근으로 왔어요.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어젯밤이었으니까 오늘 밤에 또 미 증시가 시작되죠. 어젯밤이었으니까 오늘 우리 증시에 분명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미 증시가 오늘 밤에 이제 이걸 뚫어버리면 오늘도 우리나라 증시는 괜찮아요. 그래서 뭐 만약 밀린다라고 하면 내일 시초가에 좀 매도하는 방향을 잡아도 되는 건데, 또 뚫어버리면 내일 우리나라 증시 역시도 괜찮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건 이제 열려봐야 아는 부분이고. 자, 오케이. 그럼 계속 말씀드릴게요. 자, 이 나스닥이 지금 저항 부근에서 딱 종가가 형성돼서 마감을 했어요. 심지어는 오름폭 자체가 전일 대비 4.9%, 말도 안 되는 수치로 상승해 버렸습니다. 이거는 긍정적이에요. 올라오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다라는 건 이거는 이제 밀려도 방어가 가능한 선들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밀려도 올라온 수치가 있기 때문에 쉽게 또 밀려주지 않는 그런 양상으로 가게 될 경우에는 우리나라 증시 역시도 만약 보합으로 간다고 할지라도 방어가 가능하다는 거죠. 내려가는 것보다 낫다 이 말이에요. 제 말은. 어쨌든 뭐 긍정이다 라는 얘기예요. 저항이지만 매도 포지션을 잡지만 그래도 이 몸통, 이 long body 양봉 자체를 보면 긍정적이다. 그래서 기대를 조금 더 해볼 수 있겠다 라는 것이 지금까지의 좀 정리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나 이제 다시 이야기하지만 이런 긍정적인 면들이 있지만 원칙대로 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 일단 이제 이 영상 올리고 나서 또 진행이 될 텐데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이거는 근데 한국 증시로 넘어와서 보면은 이게 좋은 그림이 아니에요. 요거는 좋은 그림은 아닙니다. 왜 좋은 그림이 아니냐면 이제 반등이 나올 때 갭 상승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갭 상승이 오늘 2%나 떠버렸어요. 2% 뜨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자, 개별 종목으로 따져서 봤을 때 2%가 오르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갭이 3, 4% 정도 뛰어버리는 거예요. 종목들을 한번 돌려볼게요. 자, 갭이 얘도 3, 시가가 3%, 3.5, 시가 1.8 이거밖에 안 됐나? 네, 전체적으로 시가가 다 떴죠. 떴죠, 시가가. 자, 이렇게 시가가 뜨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매도 물량들이 쏟아집니다. 장 초반부터. 시가가 높이 뜨면은. 이거는 개별 차트에도 다 적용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시외상 간 애들이 다음날 힘을 못 쓰는 이유가 똑같은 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시외상이 지금 현 상황으로 시외상이 나스닥이었고 다음날 우리나라 증시도 이제 나스닥이 올랐으니까 괜찮겠네 하면서 매수 세력이 붙는데 물렸던 사람들이나 어저께 종가 베팅했던 사람들은 오늘 오전에 팔아버리는 거죠. 오히려 역효과라는 거예요. 갭 상승이라는 게. 그래서 이런 현상이 나왔고, 그러면 이제 갭 상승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그래도 나왔으면 그래도 방어가 해줘야 돼요. 그럼 제가 기대한 건 약간 작은 몸통으로 끝나기를 좀 바랬는데, 작은 몸통으로 끝나기 바랬는데 기본적으로 지켜줘야 될 어떤 가격들을 뭐 허무하게 지켜주는 척 하다가 허무하게 깨진 걸 보아서는 그렇게 이제 달가운 모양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한국 증시는. 그래서 이제 쉬운 어떤 판단을 내린 상황이 아닌데, 어쨌든 어제 것까지는 제가 나스닥이 상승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긴 했지만, 오늘 이제 내일, 당장 내일 같은 경우는 약간 상황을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대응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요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올라가는 차트 중에 이렇게 갭상하면서 long body 음봉이라고 할게요. 갭상하면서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내려가는 단봉도 아니고 그냥 이제 좀 긴 봉으로 2% 정도 이상의 봉으로 나왔다라는 거, 그렇게 좋은 모양은 결코 아니다라는 게 이제 제 입장입니다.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따지고 보면 우리 증시가 코스닥이 우리 2% 빠지면 제가 안 좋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얘가 시가 대비 2%가 빠진 거예요. 따지고 보면은 시가 대비 2%가. 그러니까 시작 딱 하고 땡 하고 나서부터 매도가 엄청나게 막 때린 거죠. 사람들이. 매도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 3% 수익 받다가 시초가에 다시 마이너스 1%, 2% 이렇게 돼버렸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 아무튼 내일 가봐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어쨌든 이제 그 나스닥 자체가, 근데 제가 말씀드린다고 해서 뭐 그렇게 꼭 하시진 못하죠, 여러분들이. 예, 다 알고 있어요. 나스닥이 오르면 저항 부근 도달하면 여기 뭐야, 다우는 조금 남았더라고요. 다우 좀 남았으니까 기대를 해볼 수 있는데 다우는 조금 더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도 저항 부근이기도 하고 이 위에까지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좀 남은 여지를 줄 수는 있을까? <laughs> 뭐 좀 싶기도 하네요. 좀 애매하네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니까 5%가 올라야 되는데.
네, 아무튼 뭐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네, 조금 알 수가 없는 상황. 미 증시에 따라 또 긍정의 여부가 또 갈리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은 결론을 좀 내기가 어렵네요. 워낙 상황이 또 상황이다 보니까. 자, 우리 그냥 돌려서 다른 나라 증시도 한번 볼게요. 뭐 별반 다를 바 없었어요. 일본 같은 경우도 슈퍼 박살나고, 네, 일본 그 개미들도 뭐 우리랑 다를 바 없겠죠? 네, 우리랑 다를 바 없겠죠. 얘네도 뭐 이제 저기 이제 일본말로 나 물렸어라고 하겠죠. 뭐 얘네도 그런 은어들이 있겠죠. 야, 나 물렸어 하면서 일본말로. 그러니까 똑같을 거예요. 일본 개미들도. 일본말이 생각이 안 나왔고. 자, 우리 태국이 사와디캅이죠. 예, 우리 사와디캅 분들은 또 이미 추세가 꺾여서 또 고생 좀 하고 있겠네요. 공감 좀 해줘야죠. 다른 나라. 자, 우리 캐나다. 미국 따라가죠. 미국 따라가요. 그래서 얘도 미국 <laughs> 후발주예요. 우리랑 다를 바 없어요. 네, 포르투갈도 슈퍼 박살 났고, 스페인도 요즘 경기가 안 좋죠. 경기는 안 좋은데 주가는 좀 보합하고 있네요. 얘네도 슈퍼 박살 났고. 누가 제일 많이 빠졌나 좀 시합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참 얘네 한 10, 뭐 13% 잡으면 우리나라는 10, 우리나라가 좀 더 나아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 좀 더 나았어요. 자, 이렇게 다들 전 세계가 쉽지 않은 상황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중고 애들은 또 잘 오르네요. 그래도 자식들 댓글도 잘 쓰고 얘는 또 주가도 잘 올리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약간 긍정이에요. 근데 중국 주식을 보면 얘네도 사실은 <laughs> 근데 웃긴 게 얘네가 더 슈퍼 초박살 나야 되거든요. 따지고 보면은 너네가 문제잖아. 그러니까 얘네가 원래는 이제 정말 박살이 나갔고, 얘네 또 이제 그 생산 공장 가동 못 하고 있잖아요. 마스크 써야 되는데 그 마스크 못 구하면 얘네 공장 못 돌리는 걸 알고 있는데, 그럼 얘는 제가 봤을 때 더 빠져야 돼. 한 30% 빠져야 돼요. 근데 지금 반등 나와갖고 지금 또 얼마 전에 미국장 폭락했을 때 나름 또 방어해갖고 오늘도 방어했어요. 이게 코스피보단 나아요, 얘네가. 요거 좀 본다고 한다면 이게 약간 희망이 될 수는 있어요. 왜냐면 그 중국 증시가 어쨌든 오르면 한국 증시는 미국 증시를 절대 추종하긴 하는데, 그 다음으로 우리의 대장은 누구냐? 우리의 그 선두 대장은 씁쓸하지만 중국이에요. 왜냐면 이게 그것 때문에 그래요. 경제 의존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존도 때문에. 사실은 이제 이게 심리예요. 지금은 경제 의존도가 중국이 더 높아요. 더 높아요. 미국도 만만치 않고요. 더 높긴 한데 우리 과거에 이제 2008년도 이때 이전으로 보면 미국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미국 차트를 거의 추종했습니다. 이때는. 자, 보세요. 이 모양 기억하세요.
기억 못 하겠네요. 벌써 몇 번 돌려갖고. 자, 미국 거를 추종했었어요. 모양 자체가. 네, 그 뒤로 이제 추종했으면 또 이렇게 갔겠지만 이 뒤로부터는 이제 금융위기 이후로부터는 큰 폭락할 때마다 이제 한국 증시가 추종을 했고, 이 뒤로부터는 중국 증시와 약간 이제 흡사한 모양으로 이제 변모가 좀 됐어요. 중국 경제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중국에다가 이제 물건 팔아 넘기는 게 많아져 갖고 이제 중국 증시를 약간 추종하기 시작을 했죠. 네, 뭐 아무튼 뭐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증시의 현실이니까. 자, 이런 것만 좀 참고하시고 우리만의 일은 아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어쨌든 우리가 좀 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좀 특이점이 뭐냐면 특이점이 이제 소형주들은 대빵 많이 밀려갖고 많이 힘들어요. 소형주들은. 뭐 있나요? 소형주들. 우리도 휴브레인 뭐 이런 것도, 아, 이건 이전부터 밀렸구나. 남성, 부방, 뭐 TKK 이런 애들, 소형주 애들은 좀 많이 힘들어요. 근데 저기 이제 우량주 있잖아요. 얘네는 추세가 이미 이제 매수가 됐기 때문에 방어를 정말 잘해주고 있어요. 2차전지 제가 얘기하는 2차전지 얘네는 이제 그건데 2차전지 말고 그 걔네 뭐죠? 수소차. 수소 애들은 소형주예요, 다. 수소차 애들은. 그래서 걔네도 잘 밀리고 있어요. 수소차나 찍으면 유니크? 유니크 잘 밀리고 있어요. 그래서 소형 좀 잘 밀리는데 이제 이런 좀 시장을 그래도 우리나라 경제 기반을 좀 이끌어 갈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은 그래도 추세가 죽지 않는다라는 건 긍정이다라고까지는 좀 제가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게 어떤 매매 어떤 큰 변화를 가져온다라고 보진 않습니다. 이 너무 코로나가 네, 언제까지 계속될지 지금 거의 뭐 잡을 수 있는 기미가 안 보이죠? 네, 여러분 다들 조심하시고요. 이상 마치겠습니다.